와, 이건 뭐냐. 이 정도면 배틀 패스로 줘도 욕먹어. 야, 이거 이름 바꿔야 돼. 그냥 똥. <laughs> 그냥 프리즘 칼 이렇게 해놓지 말고 여기다가 그냥 뭐 똥 한 글자 써놓으면 될 것 같아요. 야시장이요? 야시장 뭐 별거 안 떴어요 그냥. <laughs> 오늘도 한무 경쟁 들어가죠. 뭐야, 우리 팀 저거 Radiant 마크지? 실버 마크가 아니라 그냥 가운데 노란색 박혀있는 거지 저거 흰색 가운데. <laughs> 네뷸라 팬텀 구매 플러스 오늘 하루 종일 사용? 아, 이거 다음 판부터 좀 할게요. 이거 또 네뷸라 팬텀을 상당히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다음 판부터 네뷸라 팬텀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하신다고요? 아, 그럼 말씀하시지. 해위.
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
해위. 데자뷰 아니냐 오메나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 너 아까도 이렇게 죽지 않았니? 오, 리오넬 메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메시 기모시. 아! <laughs> 메시 기모시. 돈이 없네. 샷건이나 사야죠 뭐. 아, 진짜 장난하지 마셈. <laughs> 아, 장난하지 마셈 진짜. <laughs> 아, 진짜 노잼임. 아, 샷건을 간파해내다니 상대가 대단한걸. 당할 때까지 쓴다.
죽었어!
삥 조심. 알고도 당하면 어떡해 멍청한 놈 그냥. 아, 그냥 사이트에 가만히 있자. 나가지 말고. 뭐 할라 하지마. B에 뭐가 들어왔는데 핑이라도 좀 찍어주지.
스파이크 설치.
어디 도망쳐봐라.
어? <laughs> 거기 있었구나. <laughs> 아, 거기 있었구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까부터 계속 팀원한테 총을 사준 것 같은데 뭐 좋은 게 좋은 거지. 내가 죽지 않고 돈 모아가지고 우리 팀만을 위한 신한은행이 되겠어. <laughs> 잘 되냐? 와, 뭐야 이거? 아, 우리 팀 너무 잘해. <laughs> 아유 좋아. 아유 편해. 야, 게임 너무 편하다. <laughs> 누구 마음대로 구슬에 손을 대나?
장난 끝이야.
개쏴 개쏴 개쏴. 연막은 쏘라고 했는데야.
잘못인 고마워. 누구도 벗어날 수 없다.
아이고 아까워라. 냠냠. 아 역시 스파이크는 나밖에 없어. 난 스파이크 들고 있을 때가 제일 편해.
얘 그냥 조각대로 까버렸잖아.
애착 인형 같은 거야. 애착 인형.
이걸 A를 찍는다고? 솔직이야 얘?
나가차. 일단 이번 판 진짜 오멘 캐리죠. 이거는 진짜 개 잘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 아무도 그런 말 안 한다고요? 그게 난 문제라는 거야. 못할 때는 진짜 그 누구보다 활발하게 채팅창에 올라오는데 잘할 때는 뭐 다들 뭐 딴짓하고 있나봐. 이 처라는 말이 이게 좋은 말이 아닌데 <laughs> 이 처 나온 거 정도만 이제 슬슬 터지기 일보 직전이라는 거 아닌가?
이유 없이. 아 진짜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까비요. 그래도 하나 땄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간 아무리 많은 전투를 했어도 절대 방심하지 말자고.
<laughs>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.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. 저지대가 나온다. 저지대. 아!
KO의 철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닭 뭐야 닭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어디고?
스파이크를 설치했다.
공포를 맞이해라! 클럽
<laughs> 난 나가버려.
수비팀 승리.
아, 2등이었는데 2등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는데 까비. 아, 이 네뷸라 팬텀을 이거를 뭐 내 돈 주고 산다고? 세상에. <laughs> 너무 이뻐. <laughs> 너무 이뻐. 아, 심해 밴달 써달라고요? 근데 심해 밴달은 제가 없을걸요? 어? 있네? 나 이거 왜 있냐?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뭔 스킨이야? <laughs> 와, 근데 진짜 미쳤다 이 스킨. 와, 이거 왜 쓰는 거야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죠.
<laughs> 이건 네뷸라의 저주야 이건.
장난님 총 나오겠는데?
나 같은 경우 그냥 들어가 버려요.
기생.
램프 램프 나왔어요. 램프 나왔어요.
뭐 들어가 버려 그냥. 이게 레이나지. 레이나는 참지 않아. 궁극기 써가지고 뭐 미친놈처럼 가봐? 누구 나와. 누구 사냥이 더 강력하지. 아, 이거는 못 따면 말이 안 되지.
오퍼 있어요, 오퍼.
그럼 램프 바로 막아도 돼.
못 따면 제가 접어야지.
이거 헤븐은 일부러 안 깔게.
와, 이걸 바로 앞에서 코앞에서 스나로 딴다고? 잘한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근데 방금 그 레이나한테 스나 맞고 죽은 거 약간 너무 슬픈데 내가 더 슬프게 해줄게. <laughs> 내가 더 슬프게 해줄게. 뭐 뒤져도 그냥 들어갈게요. 오, 다.
그림 반피, 그림 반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<laughs> 까비. 아, 거의 다 죽였는데. 아, 거의 다 죽였는데. 아, <laughs> 아까워.
살려둘 만한
샷건은 말이야.
욕실 체임버예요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샷건은 말이야.
호카 그림, 호카.
샷건은 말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매직 반피.
샷건은 말이야.
예.
<laughs> 어? 아우, 그냥.
앞쪽 정찰 중.
아, 킬 해요. 1등이라고요. 아니, 도대체 몇 번을 보여줘야 돼. 1등이라고 1등.
안 보여요.
뭐 안 보여 지금 여기 지금 저기 우리 팀이 1등 누군지 여러분들 다 같이 말해보세요. 1등이 누구야 우리 팀 1등.
안 보여요.
됐어 됐어, 나 말 안해. 사기챔이니까 한번 나가볼게요. 전진. 아즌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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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즌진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아즌진. 아니 소바 화살 때문에 들킴 진짜. 아니 소바 화살. <laughs> 아니 좀 똑바로 좀 넣어봐 소바 그냥. <laughs> 저 뭐.
필드 테스트를 해볼.
후진. <laughs> 아, 즌진. 아, so bad. 아, 후진. 매치 때 즌진. 매치 즌진.
A 지점.
뒤는 나에게 맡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 아, 뒤는 안 나에게 맡겨.
공격팀 승리.
<laughs> 지지요. 아, 강등. <laughs> 강동.